수호야, 친구 만나러 갈까? 친구 만나러 가자. 친구가 나타났어. 안녕. 아, 괜찮아. 좋아. 여기를 봐. <laughs> 수호 무서워? 수호야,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일로와. 수호. <laughs> 일로와, 일로와. 사람은 좋아해요? 수호야, 무서워? 아, 수호, 일로와. 수호야. <laughs> 수호야. 수호, 일로와. 김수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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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망가, 도망가. <laughs> 수호야, 일로와. 인사해야지, 친구한테. 일로와, 일로와. 아, 무서워? 너 무서워? 어떻게. 수호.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laughs> 쟤는 이름이 뭐예요, 쟤?
얘는 두유요.
두유. 두유. 얘는요?
얘는 도순.
도순이? 도순이, 두유. 아, 나쁜 사람 아니야. 수호야, 무서워? 도망가. <laughs> 진짜. 수호, 도망가! 수호, 도망가! 무서워서 도망다니. 일로 와봐. 괜찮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몇 살이에요?
4살이고 쟤는 2살이에요.
어, 수호 친구네? 4살이면? <laughs> 미치겠다. 일로 와봐. 어, 얘 사람 좋아하네. 아이, 좋아, 이뻐. 이뻐, 도순아. 아, 이뻐. 초상권 있어? 초상권 있어? 알았어. <laughs> 야, 너네는 진짜 엄청 좋다. 장비가. 어? 핫한데? 두유. 어, 예. 이거 원래 애기들 의자예요?
아, 아니요, 저희.
사람 의자죠? 사람 의자죠?
네.
두유야. 어, 얼굴 나와도 돼요?
네.
얼굴 나오셔도 돼요?
아, 네, 상관없어요.
네. 도순아! 얘는 사람 잘 따르네, 진짜.
네, 엄청 좋아해요.
그죠?
네.
아, 물 먹는 거. 알았어, 두유야. 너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 이거 도망가는 거. <laughs> 귀여워. 역시 젊으신 분들은 텐트가 훌륭합니다. 그죠? 완전 감성 캠핑?
일로 와봐. 어, 이뻐, 어, 이뻐, 일로, 일로, 일로. 그렇지, 그렇지. <laughs> 도순아. 2살? 귀여워. 두야. <laughs> 소야, 무서워? 소 무서워? 또 도망가. <laughs> 도망가. 또 도망가. 도망가. <laughs> 안녕해, 안녕하고 가자. 소 가자. 안녕하고. 소야, 안녕하고. 소 가자. 가자. 알지. 알지. 가자, 가자. 무서워. 소 무서워. 친구 만났는데 무서워, 그지? 아이고, 좋아. 몽이. 소야, 몽이다. 얘는 안 짖는다. 몽이 어딨어, 몽이야? 소야, 몽이네, 몽이네. 소, 몽이. 몽이. 아이, 부라. 얘는 몽이. 몇 살이에요? 4살이요? 어, 친구다. 소야. 소야, 친구야. 네 다리 하나인데? 소야. 친구, 친구. 몽이 왔네, 몽이. 몽이 친구야. 아이, 몽이 좋아. 몽이 좋아. 몽이야. 아, 좋았어. 소 가자, 이제. 몽이 텐트 치니까 우리는 가야 돼. 가자. 어, 도망가. 소도 도망가.